안녕하세요. 존 버나드. 자, BYD 부채가 76조라고 막 계속 또 뉴스에 나오고 떠들던데, 그래서 뭐 사실상 전기차 뭐 헝다 아니냐, 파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 얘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BYD 부채가 막 76조다. 장부상 나온 이 부채는 전체가 아니고 숨겨진 부채가 76조 가까이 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선동에 조금 안 넘어가셨으면 하는데, 자, 한번 볼게요. 지금 BYD 부채가 76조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보도가 있고요. 도요타 관련해서 부채를 또 제가 한번 가져왔는데요. 도요타 부채는 얼마냐면요. 25년 3월 말 기준 총 부채는 56조 7,224억 엔, 그러니까 한화로 하면은요 567조예요. 지금 567조. 그래서 이 달러 기준으로 하면은 520조, 약 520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채가 지금 이렇게 도요타 부채는 520조예요. 지금 BYD 부채가 76조라고 하는데 도요타 부채는 520조고요. 그래서 이걸 비교하면은요, BYD는 60조에서 76조가 뭐 부채라고 이렇게 추정이 되는데, 공식 발표치는 5조에서 8조 원인데 이게 숨은 부채가 뭐 60조에서 76조 원으로 추정이 된다. 그러니까 뭐 공급망 금융 미지급 이런 것 때문에 결국 이게 부채로 다 쌓이면서 BYD는 망할 것이다. 또 이렇게 헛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도요타 한번 볼게요. 도요타는 567조예요. 그래서 글로벌 자동차 산업 최대 규모의 이런 지금 부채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금융 부분, 이 할부 이쪽에서도 지금 다양한 부채들이 존재를 하는데, 물론 도요타 부채는 BYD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지만 이 도요타가 자동차 제조뿐만 아니라 이 할부나 리스 이런 것도 대규모로 하기 때문에 부채가 많은 이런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이거 단순 그냥 비교해봤을 때 BYD의 부채가 60에서 76조 원 수준이라는 지적은 공식 부채 외에 공급업체 뭐 미지급금 이걸로 막 계속 딴지를 걸더라고요. 이걸로 딴지 걸고 그 다음에 숨겨진 부채까지 포함한 수치이다. 그래서 공식 발표치는 5조에서 8조 원 수준이나 실제로는 뭐 60조 원 이상이라고 추정하는 분석이 많다. 그래서 그런데 도요타가 훨씬 부채가 많다. 그래서 결론을 뭐라고 하냐면, 결론을 내보자면 도요타는 25년 총 부채가 567조 엔, 7조 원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BYD는 추정 부채가 60에서 76조 원. 그래서 도요타가 7에서 9배 많습니다. 다만 뭐 도요타는 뭐 자동차 금융사업 할부 리스 뭐 이런 거 하니까 부채가 여기에 상당 부분 포함이 되어 있지만, 단순 제조업 부채와는 뭐 성격이 다를 수 있지만 이렇게 부채가 차이 난다. 그래서 이걸로 망한다고 한다는 게 정말 진짜 정말 어이가 없으면 이걸로 망한다고 한다는 게 정말 어이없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저걸로 과연 망할 것이었으면 벌써 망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해보셔라. 그런 선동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객관적으로 다른 회사랑 한번 비교를 해봐서 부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고, 그래도 뭐 의심이 간다고 하면 투자하지 말으셔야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미국 주식이랑 중국 주식 시황 한번 해드릴게요. 자, 미국 주식 보니까요, 막판에 이렇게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막판에 하락한 분위기고요. 요즘 지금 오늘 또 뉴스 나온 거 보면은 또 호재가 많이 왔거든요. 관세나 아니면은 엔비디아 실적이 뭐 생각보다 잘 나왔다 뭐 이렇게 나오면서 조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상해 종합이랑 항생은 오늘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맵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큰 흐름은 없었어요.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ETF들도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S&P 500이 1.06%, 그다음에 나스닥 100이 1.47, 49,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2.16, 미국 테크 탑10이 2.15, 그다음에 차이나 전기차가 0.8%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3배 레버리지는 어제 살짝 하락을 했고요. 그다음에 중국 관련 ETF도 오늘 지금 항생테크가 그래도 잘 올랐네요. 2.3% 올랐고, 그다음에 차이나 반도체가 1.82%, 항생 25가 0.91, 뭐 전체적으로 중국 종목들이 소폭 상승을 했다. 그리고 차이나 테크 탑10이 이거 지금 구글 이쪽 증권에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구글 파이낸스에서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차이나 테크 탑10이 이것도 한 2% 가까이 올랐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T10 종목 중국의 핵심 기술주를 보니까 메이투안이 6.09% 올랐고요. 징동이 3.48%, 그다음에 SMIC가 2.33, 바이두가 1.94, ZTE가 1.71, 그리고 알리바바가 1.3, 캠브리콘이 0.48, 텐센트가 0.099 이렇게 올랐고요. 샤오미랑 CATL이랑 비야디는 소폭 하락을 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도 리오토나 CATL이나 비야디가 하락하면서 전체적으로 다른 종목들은 많이 올랐지만 이 가장 비중을 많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조금 하락을 해서 살짝밖에 못 올렸다. 많이 오를 줄 알았더니 살짝밖에 오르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거 뉴스 한번 봐야죠. 자, 엔비디아 젠슨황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적은 좀 좋게 나왔지만 중국 시장이 이제 뭐 닫힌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수출 규제 때문에. 그래서 AI 패권도 멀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젠슨황이 좀 요즘 진짜 엄청 가장 바쁜 CEO인 것 같아요. 지금 가서 대만으로 가서 대만 TSMC랑 지금 차세대 이런 반도체를 구상 중인데 진짜 머리가 아플 거예요. 왜냐, 중국에 수출을 많이 해야 이것도 실적으로 잡히고 많이 커질 수가 있는데 갑자기 수출 못하게 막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화웨이가 AI 칩을 개발을 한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엔비디아 지금 젠슨황 CEO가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저는 가면 갈수록 조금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이 반도체 실적이 점점 화웨이가 올라오면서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반도체 슈퍼을 ASML 시총이 작년 고점 대비해서 180조 원 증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는 ASML 뭐 노광 장비 이걸로 지금 EUV라고 하죠. 이게 중국에서는 점점 필요 없고 DUV로도 이제 7나노 뭐 5나노도 만들겠다 이렇게 계속 중국에서 이제 수요가 줄어들 것 같으니까 AI 수요 둔화 때문에 이 실적이 지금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전체적으로 지금 반도체가 안 좋아질 수도 있겠구나 이걸 볼 수가 있고요.
테슬라는 지금 6월 12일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과연 로보택시가 나올지, 물론 뭐 그 전에 그 전달에 지금 로보택시 이런 부품들을 중국에서 대거 수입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나올지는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가 저번 주에 이렇게 발표가 했었죠. 판매량 1등 했다고 하는데 비야디 코리아에서 이 1000번째 고객이 또 나왔다고 합니다. 아토3가 인도가 되었다 이렇게 나온 거 봤을 때 지금 5월달 다 안 지났는데 1000번째 고객에 이렇게 인도가 됐으면은 5월달에도 500대 정도는 500대 이상은 팔렸다는 얘기인데 저번에 500 몇 대였죠? 564대인가 584대인가 이렇게 팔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500대 이상 팔았다는데 그러면은 5월달 판매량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달도 여전히 지금 잘 팔릴 것 같다. 어떤 분은 뭐 보조금이 밀려서 많이 팔린 거다. 4월달에만 반짝 많이 많이 팔린 거고 그 다음에는 내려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여전히 꾸준히 잘 팔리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 아토3가 뭐 한국 소비자는 봉이냐 뭐 해서 1,500만 원 더 비싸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제 할인이 들어간 거고요. 아마 비야디 코리아에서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는 할인이 들어갈지 아니면 다음에 나오는 모델 C 라이온이 할인이 들어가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비야디가 더 싸게 나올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참 기대해 볼 만하고요. 그다음에 대륙의 이 늑대 샤오미 있잖아요. 샤오미가 애플을 제쳤다고 합니다. 4년 만에 1위를 탈환했다. 이 지금 글로벌 웨어러블 밴드 있잖아요. 이 시계 있잖아요. 시계에서 애플의 판매량을 제쳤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14%에서 18.7% 올랐고요. 애플은 오히려 떨어졌고요. 화웨이는 또 올랐고요. 삼성전자도 올랐다. 그래서 애플이 이게 떨어진 게 좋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샤오미 실적도 이번에 좋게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저는 샤오미랑 비야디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오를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5월에 전기차 판매량 전망을 도이치뱅크에서 했습니다. 도이치은행에서 했는데, 자 보시면은, 자 여기 한번 보시면 도이치뱅크가 니오가 27,000대, 테슬라가 39,000대, 그다음에 비야디가 39만 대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도이치뱅크가 이게 지금 봤을 때 또 비야디가 여전히 잘 팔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테슬라는 또 여전히 조금 실적이 부진한 모습을 계속 그리고 있네요. 지금 보면 4월보다 약 32% 증가했지만 1년 전에 비해서 판매량이 약 30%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테슬라의 판매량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참 걱정이 되네요. 테슬라가 판매량이 안 좋아지고 있고 비야디는 여전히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 테슬라는 근데 그대로 이렇게 조금 횡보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앞으로 가면 어떤 식으로 그려질까. 그리고 샤오펑은 모나 시리즈를 또 공개하면서 판매량이 확 뛰었죠. 그래서 샤오펑은 잘 팔고 있다. 리오토는 또 그대로인데, 리오토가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인데 잘 팔아야 될 텐데 조금 걱정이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각 차별로 니프모터도 지금 잘 팔고 있네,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가 지금 비야디가 가격 전쟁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4개 브랜드에 걸쳐서 다양한 지금 할인을 제공할 거라고 합니다. 다양한 할인을 제공해서 체리는 다양한 모델의 할인을 제공하고 있으며 보조금을 적용하면 최대 47%까지 할인이 될 것이다. 이게 나오고 있거든요. 기사를 보시면 이제는 진짜 체리까지도 가격 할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섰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가격 할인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할인폭이 나와 있는데 39%, 뭐 45%까지 나와 있네요. 야, 엄청 할인하네. 지금 이렇게 엄청 할인하면 판매량이 다시 늘어나겠죠. 와, 진짜 대박입니다. 지금 5만 위안 이 정도가 1,000만 원씩 할인한다는 얘기거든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5만 원, 5만 위안이 1,000만 원인데 1,000만 원을 할인해서 한다. 와, 거의 뭐 절반 가격으로 팔아버린다고 하는데 참 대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경쟁이 치열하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비야디가 이 다른 회사들을 망하게 하려고 이렇게 가격을 낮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이거 또 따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비야디가 가격 전쟁을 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자율주행의 보급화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지금 보면 4월에 판매한 이 대수만 봐도 21만 3,325대의 지금 레벨 2 ADAS가 장착된 전기차들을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션 시리즈와 다이너스티가 19만 대로 거의 뭐 90% 이상을 여기에 팔았죠. 이렇게 파니까 결국에는 여기에서 많이 팔아서 데이터를 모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율주행이 지금 보세요. 전체적으로 48만 대의 L2와 차량이 하루에 3천만 킬로의 주행 데이터가 축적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더 많이 모으기 위해서 차량 판매 대수를 늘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야디가 가장 하고 싶어 하는 게 뭐냐면 이 자율주행까지 정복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왜냐하면 비야디가 제일 못했던 게 자율주행이에요. 지금 완성차나 이 하드웨어는 누구보다 더 싸고 품질 좋게 만들 수 있는데 이 자율주행 기능에서 니오나 샤오펑이나 샤오미나 화웨이나 지커 이런 데에 밀려 있었는데 이런 데를 한 번에 따라잡기 위해서 데이터 양을 계속 늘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중국에서 레벨 2 ADAS 탑재한 이 차량들, 이 개수랑 이런 거를 왜 비야디가 신경을 쓸까? 이거를 생각해봤습니다. 신경을 왜 쓸까? 결국에는 자율주행을 따라가기 위해서, 레벨 2 자율주행을 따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침투율도 높이는 거고요. 판매량도 높이는 거다. 레벨 2 지금 침투율 이렇게 높이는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분기별 판매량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판매량이 높이고 그 다음에 침투율도 높여서 아마도 이런 자율주행 데이터를 빨리 모아서 샤오펑이나 니오나 리오토나 뭐 이런 데를 따라가려고 하고 있다. 지금 자율주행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은 속지 마셔야 된다는 게 뭐냐? 중국 전기차 산업이 있잖아요. 아니면 중국 이런 산업들은 보조금 때문에 이렇게 산업이 크는 게 아니라요. 치열한 경쟁 덕분에 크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로만 봤을 때 지난 10년 동안 200개의 브랜드가, 전기차 브랜드가 국내, 그러니까 중국 내에 등장했지만 현재는 그중에 80%가 도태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전기차 브랜드 있잖아요. 이게 점점 보조금 때문에 크는 게 아니라 역시나 여기서 싸워서 큰 사람들은 결국에는 세계로 나가도 경쟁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엄청나게 경쟁이 치열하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샤오미 SU7 울트라가 누적 주문량만 23,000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거 가격이 1억이 넘는데, 1억 가까이 되는데 지금 샤오미 SU7 울트라는 지난 3개월 동안 확정 주문량이 13,000대가 순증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야, 이렇게 잘 팔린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게 대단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샤오미가 이렇게 1억짜리가 넘는 차량이 이렇게까지 많이 팔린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이 레이진인 이 샤오미 회장의 이런 사업 수완이 엄청나게 뛰어나구나. 그리고 직접 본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샤오미가 진짜 사고 싶어진대요. 디자인도 좋고 품질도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사고 싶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비야디와 샤오미가 테슬라를 추월해 중국 최고의 전기차 브랜드로 선정이 되었다. UBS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야디와 샤오미가 이 테슬라를 제쳤다. 와, 진짜 이제 테슬라가 점점 비야디와 샤오미한테 밀리는 세상이 오는 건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테슬람들이 진짜 엄청나게 발작할 텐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 샤오미랑 그다음에 비야디가 이 테슬라를 제쳤다고 하는데 이거를 과연 테슬람들이 인정할지 저는 좀 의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직도 테슬라가 결국 뭐 효율성이 높다, 뭐 품질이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샤오미의 YU7이 이미 매장에 도착했다고 하거든요. 이제 YU7을 매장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YU7 한번 볼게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YU7이 이렇게 생겼다. 매장에 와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뒷모습은 뭐 어느 차와 비슷한데 앞모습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앞모습이 푸로산게 닮았습니다. 와, 지금 페라리 푸로산게가 닮았다. 진짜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진짜 와, 이거 보면서 사람들 진짜 많이 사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잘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가 멕시코에서 매출을 보고했는데요. 55,550대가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4.81% 시장 점유율로 8위를 달성했고요. 중국 내 다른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보다 앞선다고 나와 있고, 그다음에 25년 현재까지 22,110대를 판매해 4.39의 39%의 점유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비야디가 잘 팔고 있다. 특히나 경차 판매에서 4월 달에 이렇게 5,550대를 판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1월에서 4월까지는 22,110대 이렇게 판매했다. 아까 이게 5가 죄송합니다. 5,550대입니다. 55,050대, 5,550대가 아니라 5,550대입니다. 5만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잘 팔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게 잘 팔리니까 비야디의 선전이 지금 이타자이 이 항구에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브라질에 도착을 해서 브라질 첫 항해에 7,300대의 전기차를 실어서 날랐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대단하죠. 이게 지금 선전 항구에서 선전이 나가서 지금 브라질에 이렇게 도착을 해서 7,300대를 수출을 했다고 합니다. 야, 브라질에 이렇게 도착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브라질에 도착해서 아마 이제 하역을 해서 전기차를 수출을 하겠죠. 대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비야디의 로로선은 올해 1분기에 25,000대 이상의 신에너지차, 전기차를 해외로 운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야디의 로로선 8척이 올해 모두 운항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5호, 6호 로로선 시안과 창사는 6, 7월에 인도되어 운영될 예정이고요. 일곱 번째 로로선은 부두를 떠날 예정이며 그다음에 3분기에 인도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비야디가 어느 정도 올라갈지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 이런 노로선이 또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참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서 많이 비야디를 팔아먹으려고 하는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비야디가 새로 준비하고 있는 픽업 트럭이라고 하거든요. 이름은 뭐 스파이라고 하는데 픽업 트럭 이런 스파이 샷이 찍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픽업 트럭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윌리엄 후 이 사람이 뭐 중국이 로봇 문명을 이용해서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 그런데 중국은 뭐 인구 감소 때문에 망할 것이다 이렇게 미국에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이 지금 로봇으로 다 전향이 되면서 자동화를 통해서 인구 감소를 어느 정도 중국은 해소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있잖아요. 타이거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상장됐으니까 이거 한 번씩 보셔라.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앞으로가 저는 대세가 될 거가 분명한 게 지금 중국이 이렇게 자동화로 가고 있고 앞으로 이제 1인 가구가 늘어나고 로봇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라고 해야죠? 인구가 줄어들고 하면은 로봇 이런 노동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로봇 산업이 많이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형 트럭 시장도 이것도 뭐 중국이 거의 독점을 하고 있죠. 이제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가 이제 계속 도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4월에 전체 매출에 지금 침투율이 23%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1년 전만 해도 7%였는데 이렇게 늘어났다. 그거는 3위와 XCMG가 지금 전기차와 이 하이브리드 이쪽 차량 분야의 선두주자로 되면서 상당한 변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CNG는 일시적인 변화이다. 장기적으로 배터리 전기 트럭으로 전환할 것이고요. 이건 둔버그 같은 화석 연료 애호가들이 너무 늦기 전까지 깨닫지 못할 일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가고 있고 계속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죠. 매년 갈수록 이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신에너지 경트럭 판매 순위도 봤을 때 경트럭 시장도 신에너지가 폭발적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배 이상 증가를 했고요. 월간 이 경트럭 판매량이 15,576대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리나 퍼티안, 그 다음에 상하이, 뭐 JAC 뭐 이런 데가 다 이렇게 전년 대비 100% 이상 증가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는 지금 2륜, 3륜 자동차 LFP 배터리 솔루션을 선보였거든요. 에너지 밀도는 180 정도 됐다고 나와 있고요. 배터리의 4배에 달하지만 무게는 40%에 불과하다. 그래서 비야디 배터리를 사용해 리마 H5 자전거를 500km 주행이 가능하고요. 비야디는 48V의 배터리와 24V와 그리고 300A의 배터리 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안에 90%가 충전이 가능하고요. 랩에 비해 엄청난 개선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험실에 비해 엄청난 개선이 되어 있고 판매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게 나왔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비야디의 지금 2륜 3륜차 이 LFP 배터리에 대한 정보를 보면은요, 회사는 32가지의 배터리 모델을 출시할 계획이며 이미 8에서 9가지, 그러니까 8개에서 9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용 셀, 그 다음에 BMS 및 제조 공정이 들어가고요. 5년 보증이 되는데 3년 교체 및 2년 수리 서비스가 된다. 그 다음에 2000 정도의 2000회의 완전 충방전을 사이클을 통해서 정상 작동 조건으로 8에서 10년 서비스 수명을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2륜차, 3륜차에도 비야디가 배터리를 내놓는구나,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지리는 인도네시아 공장을 시험 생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야, 이제 지리도 인도네시아에서도 생산을 해서 수출을 하려고 하고 있구나, 이거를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연간 한 2만 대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산하면 인도네시아에 당연히 수출을 하겠죠. 그래서 그것도 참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 지리가 이렇게 가는 게 기대가 되고요. 그다음에 CATL은 트럭용 표준화된 배터리 교체 팩을 출시했다고 하면서 CATL은 작년 12월에 승용차용 교체 배터리 팩을 출시에 이어 대형 트럭 이제 표준 배터리 교체 팩을 출시했다고 하면, 야, 대형 트럭까지 이제는 CATL이 하려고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CATL이 다 전동 전기화를 시키면서 대형 트럭이나 에너지 저장이나 그다음에 2륜차, 3륜차는 뭐 BYD가 하고 있지만 그런 것도 계속 진출한다고 하면은요, 더욱더 이제 이 전체 전기차 시장을 먹어가면 갈수록 더 많은 돈을 벌겠구나. 그래서 CATL도 중국의 진짜 대장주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샤오미, BYD, CATL 이런 거는 대장주로 중국에서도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CATL의 새로운 산둥 공장이 60기가와트시가 생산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신 자동화 기술을 활용한 탄소 제로의 등대 공장이다. 그래서 탄소가 거의 없는 탄소 제로 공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4월에는 산이가 다른 어떤 회사보다 많은 이런 전기차, 전기 트럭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최고의 제품은 교체가 가능한 MTB 배터리가 장착된 SE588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행거리는 445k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쭉 이런 성능이 나와 있고요. 트럭 전기화가 모든 이 상용차만큼 CO2 감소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와 이쪽 전기로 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CATL은 3년 안에 50%에 도달할 것이다. 이제 전기 자동차가 50%에 도달할 거로 추정하지만 그것보다 빨리 자기는 이렇게 저는 그보다 빨리 50%에 달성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은 이 풍력 터빈도 급속하게 발전을 하고 있다면서 엔비전이 지금 이렇게 풍력 터빈을 지으면서 엄청난 발전량을 하고 있고요. 이거를 이제는 호주나 방글라데시, 필리핀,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이런데, 사우디 이런데도 수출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텐센트가 지금 선전에서 200만 제곱미터 규모의 새 본사를 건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설계가 되면은 엄청난 규모일 것 같다. 정말 이쁘게 잘 지고 있죠. 그래서 텐센트도 주가가 빨리빨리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HDT용 리튬이온 배터리와 나트륨이온 배터리 옵션을 비교해봤는데요. 히나 배터리는 이 나트륨이온 배터리 셀 에너지 밀도가 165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226kWh의 배터리 팩 총 중량은 2300kg이므로 LIB의 경우 423이 3300이거든요. 이거와 비교된다. 그리고 SIB는 85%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LIB는 70%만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10에서 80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나트륨이온 배터리, 소디움 배터리죠. 나트륨이온 배터리는 더 많은 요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터리 비용과 서비스 수명만으로 보면 비용이 더 낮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나트륨이온 배터리가 상용 차량에 실제로 적용될지는 아직 알 수가 없다. 지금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이것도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나트륨 배터리가 좋은지 리튬이온 배터리가 좋은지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는 OAK 공항의 첫 번째 5대에 지금 K9MD 이 셔틀버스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52kWh의 LFP 배터리와 200마일을 주행할 수 있는 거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버스도 계속 제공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요즘 지금 도요타에서 전기차 판매량이 늘었다고 하거든요. 그게 비야디랑 이렇게 해서 BZX가 판매량이 늘었다고 하는데 이제는 BZ5를 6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야디랑 합작을 하고 여기에 모멘타 ADAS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야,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도요타도 빠르게 이렇게 전기차로 전환을 하면서 중국의 도움을 받고 있다. 그래서 중국 기술을 어느 정도 도요타가 인정을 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황청보 배달 건수가 10만 건을, 황청바오 있잖아요. 이 배달 건수가 10만 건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야, 여전히 진짜 황청바오도 잘 팔린다. 비야디의 프리미엄 모델인데 잘 팔리고 있다. 그래서 황청바오 8 시리즈는 첫 4개월 동안 40만 위안 이상의 이 가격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잘 팔렸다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텐센트 클라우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확대하여서 로보택시 상용화를 가속화하고 있다고 하면서 지금 텐센트가 이제는 로보택시 이쪽으로도 클라우드 기반의 드라이빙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다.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의 안전 성능을 철저히 해부해 보겠다. 그래서 C라이온이 유로 엔캡 5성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별 5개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중국 전기차 또 어떤 분들이 목숨 걸고 어떻게 타냐 이렇게 조롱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비야디가 이렇게 잘 팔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겠습니다. 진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충돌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C라이온 07이 충돌 테스트를 해서 유로 엔캡 별 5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안전등급 별 5개를 받은 거거든요. 중국에서 받은 게 아니라. 그래서 중국차 뭐 불안해서 어떻게 타냐, 뭐 안전하지 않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차보다 안전한가? 뭐 이렇게 봤을 때 안전할 수도 있겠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뭐 그런 따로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야디에 또 도봇이 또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로봇이 이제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비야디가 유로 엔캡이 5개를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비야디가 유럽에서 돌핀 서프라고 해서 비야디 돌핀 서프라고 해서 시걸 갈매기 모델을 여기에 출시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가격이 싸게 파는 것도 아니고 3천만 원에 판다고 하는데, 야, 이 지금 유럽은 진짜 이 물가가 비싸긴 비싸나 봅니다. 이 3천만 원에 팔아도 싸다고 많이 살 거라고 하거든요. 야, 대단합니다. 지금 이거를 거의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비싸게 파는데도 이렇게 잘 팔릴 것 같고 싸다고 하니까 지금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아마 많은 판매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제가 중국 시장이나 아니면 미국 시장 이렇게 좋은 뉴스들 있을 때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는 꾸준히 투자하고 있다는 거, ETF나 아니면은 주식을 꾸준히 투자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생각이 같으시면요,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회원가입도 뭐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지만 뭐 그건 알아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